할렐루야. <clears throat> 거듭나다, 위로부터 나다 라는다고 그랬죠? 낳다, 살다. 그래서 게네떼, 아노떼, 뭐 어떤 원어로 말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거듭난다는 말은 위로부터 난다 그랬죠? 위로부터 난다. 그러니까 위로부터 나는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어떻게 세상 지식으로 이걸 경험해 보지도 않았는데 거듭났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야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성경을 통해서 거듭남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지만, 당신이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니고데모가 깨달을 수가 없었죠. 근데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었냐면 유대인의 지도자였어요. 유대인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세상 말로 말하면 알 만큼 많은 사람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지식이 있었고 지혜가 있었지만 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니고데모라는 말은 백성 중에서 승리하는 자, 백성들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자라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진 유대인의 관원이었는데요. 이 유대인의 관원이었던 이 니고데모에게는 한 가지 시선이 있었죠. 어떤 눈이 있었냐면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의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얘기는 이미 예수님이 거듭난 존재라는 것을 자기 입술로 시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정작 그 의미를 자기는 모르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예수님 당신은 저 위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의 대답을 우리 주님이 들으시면서 거듭난다는 건 이거야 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있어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가는 그 사건을 들었던 이 니고데모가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걸 지금 이렇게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할 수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을 덧입거나 하지 않으면 못한다라는 의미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셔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나라. 니고데모 이르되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날 수 있대요? 우리는 다시 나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럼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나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거듭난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거듭남이라는 것은 영으로 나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얘기죠. 물은 한마디로 말하면 뭘 의미해요? 물은 씻기는 역할을 하잖아요. 물은 씻긴다. 그러면 액체죠. 물은 액체지 않습니까? 그러면 물은 씻기는 역할을 하는데 보통 우리가 주님의 보혈, 물은 첫째는 말씀을 상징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을 하기도 하고 물은 또 세례를 상징하기도 하고 이렇게 상징하거든요. 그러면 오늘 어찌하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물이라는 것은 한마디 말하면 세례를 우리가 보통 상징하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이집트 땅에서 나와서 모세와 함께 어디를 가요? 홍해를 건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와 함께 홍해를 건널 사건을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그걸 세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례. 그러니까 물을 통과한 사건을 세례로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홍해를 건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면서도 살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왔던 애굽 군대는 홍해에 빠져 죽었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한테 물은 살아나는, 살리는 역사가 있지만 어떤 사람들한테 물은 죽는 역사가 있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 물이 살리는 역사를 나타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 살아나겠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권세를 믿었던 사람들은 그 물이 그들을 죽이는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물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하면 뭘 상징하느냐? 물은 또한 세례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물은 세례를 상징하는데, <clears throat> 자, 우리 베드로전서 3장 한번 읽어봅시다. 베드로전서 한번 3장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3장. 자, 베드로전서 3장 21절 합독합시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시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자, 물은 이 씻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 근데 씻는 역할을 하는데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자, 곧 세례라. 여러분, 세례 받는다고 해서 우리 육체적인 더러움이 씻겨지나요? 그런 건 아니죠. 우리 영적인 죄가 씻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세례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고 주님과 함께 살아난 사건, 이걸 세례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선한 양심의 간구, 즉 선한 양심이 살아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양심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선한 양심은 여러 번 말씀했는데 따라합시다. 보은자의 삶.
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시은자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은혜를 하나님께 보답하는 보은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 이 은혜를 보답하지? 어떻게 내 은혜를 보답하지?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라는 마음이 뭐라고요? 선한 양심이라는 얘기죠. 선한 양심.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뭔가 잘나서 구원받고 잘나서 거듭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같은 죄인을 우리 주님께서 정말 당신의 보혈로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거에 대한 은혜. 그렇다면 그 은혜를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그러니까 전에 여러분들이 거듭난 자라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항상 어떻게 하면 은혜를 갚지? 어떻게 하면 은혜를 보답하지? 라는 마음들이 어때요? 양심의 간구, 이런 마음들이 항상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밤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뭔가를 구하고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 마음 속에서는 이 주님의 은혜를 내가 어떻게 하면 보답해야 되지? 이런 마음들이 생겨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2장도 한번 봅시다. 골로새서 빌립보서 뒤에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2장, 골로새서 2장 12절, 325페이지, 326페이지, 골로새서 2장 12절 시작하시면 325페이지, 골로새서 2장 12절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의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세례는 뭘 나타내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살았다는 것을 이렇게 인쳐주는 외적인 표현이에요. 저 여러분들은 세례를 받았잖아요. 세례 받는 것과 침례 받는 것, 세례나 침례나 원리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어떤 교단에서는 침례를 받아야 된다고 하면서 침례하는 사람도 있는데, 물론 의미는 있을 수 있겠죠. 평생 한번 경험하는 것이니까. 그러나 세례나 침례나 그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의미가 중요한 것인데, 그 의미는 뭐냐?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거듭났다는 얘기는 우리가 우리 원로 목사님 계시록 강의에서 그게 뭘로 표현하고 있어요? 첫째, 부활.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났다는 얘기는 이미 주님과 함께 우리는 뭐한 자예요? 죽은 자예요. 그러면 죽어서 땡이 아니라 죽었다가 다시 주님과 함께 살아난 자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났다는 얘기는 첫째 부활이 이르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거듭난 자들인데, 이 거듭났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산 자다. 그러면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세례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간 사건이 세례 사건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 홍해를 건너갈 때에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하나님이 갈라놓지 않으셨더라면 마치 애굽 군대가 빠져 죽은 것처럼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물을 갈라놓으심으로 그들이 마른 땅을 건너갔잖아요. 그렇지만 어때요? 영적인 의미로는 그들은 죽은 거예요. 죽은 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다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듭남이라는 것은 내 의지가 아니라, 아, 나도 이 바다 건너갈 거야 라고 달려들었던 애굽 군대는 다 멸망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애쓰고 힘쓴다고 해서 홍해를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갈라 놓으셔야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갔던 것처럼 우리가 거듭난 것은 내 의로, 내 노력으로 이렇게 우리가 거듭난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이로부터 태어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따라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렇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었다라고 말씀하죠. 요한복음 1장 2장 1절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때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것은 뭡니까? 육신의 눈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죠. 천국을 향한 사모함과 소망과 이런 마음들이 내 안에서 있는가라는 얘기죠. 아, 싫어요. 이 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천국은 나중에 나중에 갈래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는 자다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어. 보이지 않으니까 들어가고자 하는 사모함도 없는 겁니다. 그저 그냥 이 땅이 다 좋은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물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례를 상징하고 또는 주님의 보혈을 상징한다라고 그랬어요. 주님의 보혈로 우리 모든 죄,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죄 문제가 사함받고 해결받았죠. 그러니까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거듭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죄 문제가 해결됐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제는 죄 문제 해결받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피조물로 우리를 빚어갔어요. 고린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증거가 뭐냐? 아까 디도서 3장 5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예요. 그러니까 선한 양심의 간구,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냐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지금 곤대 전도 축제 기간이라고 늘 새벽 기도할 때마다 광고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내 마음 가운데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 기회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볼까? 나는 그런 마음에 이런 어떤 거룩한 부담과 거룩한 이끄심과 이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모습들이 내 안에 있다면 나는 거듭난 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능력이 아니라 순전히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밀어주신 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볼 수도 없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에베소서 5장 26절에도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었어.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물리적인 물은 어때요? 우리 때는 씻을 수가 있지만 죄는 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이라는 것은 정말로 눈에 보이는 물이 아니라 결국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한마디로 하면 주님의 보혈이요, 그 다음에 세례를 상징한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도 어때요? 우리 육신적인 죄를, 육신적인 이런 어떤 그런 때를 씻어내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상징적으로 우리 모든 죄가 씻겨졌다는 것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세례인데, 세례는 그래서 어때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라는 것을 외적으로 공표하는 그런 의식이 세례죠. 그러면 이제는 어때요? 내가 그런 의식을 경험한 사람들 마음속에서는 하나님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가 살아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주님의 은혜를 내가 보답할고, 왜? 내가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다 그러면 우리 자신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난 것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말씀은 곧 물이요, 말씀은 곧 씨요, 말씀은 곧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난 것은 세상적인 것 가지고 거듭난 것이 아니다. 위로부터 났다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거듭났다는 그 증거는 이미 내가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 받았으니까 거듭났다가 아니라 거듭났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 거고요. 그러면 내가 거듭남으로 인해서 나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 하나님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가 내 안에 늘 나타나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점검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 우리는 어때요? 이제 하나님의 동역자들로 하나님의 나라 일을 이루어 드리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그야말로 세례요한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흥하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수님이 제자들이 잡수실 음식을 갖다 줬을 때, 야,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되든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했던 그 모습이 주님 안에 있었죠. 왜? 주님이 이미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 여러분들도 이제 위로부터 났다는 그런 증거를 가진 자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까 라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게 뭐 한순간에 확 일어났다가 사그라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거듭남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정말 내가 거듭난 것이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거듭난 것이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거듭난 자요, 거듭났기 때문에 천국의 생명책에 저희 여러분들 이름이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우리 구원대회 전도축제 기간 동안에 어떻게든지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선한 양심의 간구들이 우리를 통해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